안녕하세요, 준이엔씨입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리는 영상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방수 밑에 방수 시트거든요. 방수 시트가 밑에 이제 방수를 버림을 쳐놓고 그 위에다가 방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수 시트지를 붙여놓은 건데, 이게 보시면 코어를 이 장튜브로 해서 한 번에 저기 버림까지 다 자를 수가 있는데, 자르면 무슨 문제가 되냐면 이런 이게 고무 시트지가 이 코어 튜브 사이에 들어가 가지고 똥 자체가 죽어도 안 나와요. 그래서 깨내는 방법도 깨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미리서 저희들이 한 900 정도 깊이 뚫으면 여기 보면 900 정도 밑에가 지금 이 방수 시트가 있기 때문에 한번 미리서 튜브를 빼버린 다음에 다시 그 밑에 버림만 이런 식으로 해서, 버림만 해서 다시 한번 코어를 귀찮더라도 뚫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튜브 안에가 몰드가 끼어버렸을 때는 어떻게 빼내냐면, 이런 꽈배기 나사가 있거든요. 꽈배기 나사로 해서 임팩트 드릴로 탁탁탁 치면은 그래도 쉽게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번 끊어내 놓고 나서 다시 이제 버림만 뚫기 위해서 다시 집어넣은 거거든요. 그 위가 보면 튜브죠. 이번 영상도 좋은 영상이니까 업무에 참조들 하십시오. 준.이엔씨였습니다.